이무는 원피스의 최종 보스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으며 루피를 가로막는 가장 큰 벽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무가 등장하기 이전에는 티치, 아카이누, 샹크스 등 수많은 인물들이 원피스의 최종 보스로 거론되었으며 확실히 원피스의 최종 보스가 될 만한 인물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무가 등장한 이후 사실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무가 원피스의 최종 보스가 될 것이라고 말하며 원피스의 전개를 살펴보면 이무가 루피의 최후의 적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에 이무는 아직 실루엣과 능력조차 공개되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무의 정체에 대하여 기대하고 있으며 이무의 디자인과 능력이 원피스라는 작품을 완벽하게 마무리 짓는 마지막 열쇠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재로선 해적으로서 루피의 마지막 적이 되는 인물은 티치일 것이며 해군으로서 루피의 마지막 적이 되는 인물은 아카이누이며 최종적으로 루피가 티치와 아카이누마저 꺾은 이후 비로소 자신의 마지막 적인 이무를 꺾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이 흰수염이 말한 D의 의지를 이어가는 누군가가 세계의 운명을 짊어지고 세계정부에게 도전을 걸며 세계정부와 그 인물이 격돌하게 될 전쟁일 가능성이 높으며 D의 의지를 이어가며 세계정부에 도전하는 인물은 루피일 것이며 결국 루피가 세계정부를 격파하며 세계정부로부터 세계를 해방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세계정부는 평등을 지향하는 집단이기에 권력의 상징인 허의 옥좌에는 그 누구도 앉을 수 없으며 세계 최대의 권력가인 오로성들조차 역할을 나누어 세계를 다스립니다. 하지만 이무는 유일하게 당당하게 허의 옥좌에 앉을 수 있는 인물이며 세계 최대의 권력가 오로성들조차 이무에게는 존칭을 쓰며 이무를 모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무의 정체는 세간에는 알려져 있지 않으며 오로성을 제외하면 이무의 존재 자체를 아는 인물이 없습니다. 또한 우연히 이무라는 존재를 파악하더라도 반드시 세계에서 사라지게 되기에 이무라는 인물이 얼마나 권력이 막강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무는 세계정부와 천룡인들조차 자신의 발 아래에 둔 세계의 왕이라고 볼 수 있으며 천룡인이 세계의 왕이 아닌 세계 귀족이라고 불리는 이유도 이무의 존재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사보, 이완코브, 코브라 등 이무의 존재를 파악하는 이들이 늘어가고 있으며 조만간 루피가 이무의 정체를 파악하며 최후의 전쟁을 걸어올 가능성이 높기에 이무의 독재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무는 아직 자세한 능력과 어느 정도의 무력을 가졌는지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계정부의 왕이라는 위치와 원피스의 최종 보스 유력 후보인 인물이기에 이무는 세계관 최강자일 가능성이 높으며 사실상 로저, 흰수염, 거프마저 능가하는 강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보가 마리조아에 침공하여 우연히 이무의 정체를 파악하게 되었고 사보는 코브라를 구해내기 위하여 이글이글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이무를 공격하나 이무는 괴수화를 사용한 이후 곧바로 불을 삼켜버리는 모습을 보이며 혁명군 이인자 사보의 공격을 너무나도 쉽게 막아냈습니다. 그렇기에 이무는 전투력이 존재하는 인물이며 당연하게도 강한 전투력을 소유한 인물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무가 마더 프레임을 사용하여 루루시아 왕국을 소멸시키는 장면이 있는데 이 장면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이무가 자신의 능력으로 루루시아 왕국을 소멸시킨 것으로 묘사되었기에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이무가 본인의 능력을 사용하여 섬 하나를 소멸시켰다고 알고 있는 사람이 많은데 사실상 루루시아 왕국이 소멸된 이유는 마더 프레임의 힘이기에 이 장면만 보고 이무의 전투력을 가늠하긴 어렵습니다.
이완코브는 사보를 통하여 이무의 정체를 어렴풋이 파악하게 되었고 수술수술 열매를 통하여 불로불사가 가능하다는 정보가 있다는 것은 누군가가 그것을 증명해내었으며 그 인물이 이무일 가능성이 높다는 가설을 세웁니다. 또한 과거 구백 년 전 세계정부가 설립되었을 당시 최초의 이십 인 중 네로나 가문의 이무라는 인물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이무는 최소 구백 년을 살아온 인물이며 세계정부를 최초로 설립한 이십 인 중 한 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무가 구백 년 이상이나 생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무가 불로불사 수술을 받았기 때문으로 추정되며 과거 사십 년 전과 현재의 모습이 똑같은 새턴 역시 불로불사 수술을 받은 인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에 세계정부의 실질적인 수장인 이무와 그의 정체를 아는 유일한 인물들인 오로성은 전원이 불로불사 수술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무는 현재까지 눈을 제외하면 자세한 모습이 공개되지 않았으며 오직 실루엣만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무의 눈은 조금만 독특하며 매의 눈 미호크와 유사한 특이한 눈을 가졌기에 이무와 미호크가 무언가 연관이 있을 수도 있다는 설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항상 이무가 등장할 때 눈을 클로즈업하는 묘사가 있는데 만화 곳곳에 떡밥이 숨어있는 원피스의 특성상 이 장면이 그냥 그려지는 것은 아닐 테고 이무의 눈에는 무언가 비밀이 있을 가능성이 높으며 숨겨진 떡밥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무는 아직까지 정체가 공개되지 않았기에 이무의 정체에 대하여 무수히 많은 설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무는 남성이 아닌 여성일 가능성이 높다는 설도 존재했으나 이완코브가 이무를 언급하며 이무궁이 아닌 이무성이라는 언급을 하기에 이무는 사실상 남성인 것으로 확정났습니다. 그리고 이무는 어린아이라는 설도 존재하며 이러한 설이 나온 이유로는 이무가 베가펑크의 마더 프레임을 사용하고 싶다고 말하며 어린아이와 비슷한 말투를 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후 이는 번역 과정에서 생긴 해프닝이며 이무의 말투가 정상적이라는 게 밝혀졌기에 현재는 이무가 어린아이라는 설 역시 사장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무는 클리셰대로 성인 남성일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또한 구백 년 이상을 살아온 인물이기에 노인의 모습을 한 인물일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무의 이름은 독자들마다 다르게 부르며 대부분이 이무와 임 중 하나를 택해 부르고 있습니다. 일어판을 직역하여 해석하며 이무 혹은 이무라고 발음되지만 정말판에서는 임이라고 번역되고 있기에 이무와 임 중 뭐가 진짜 이무의 이름인지 궁금해하는 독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무라는 단어가 이무의 진짜 이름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일어판이 오다 작가님이 직접 그리는 원피스이기에 사실상 원작이라고 볼 수 있으며 모든 창작물은 원작자의 의도가 사실상 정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어판에서는 명백히 이무의 이름이 이무로 발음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무가 코브라와의 대화에서 무가 원하는 것은 이라는 말을 하기에 이무의 이름에는 무라는 어원이 포함되어 있기에 이무의 이름은 본인 피셜로도 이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무는 조이보이와 대립했던 관계로 추정되며 조이보이와 릴리가 남긴 포네그리프와 연관이 있는 인물로 밝혀졌기에 이무는 공백의 백년 당시 조이보이와 대립했으며 결국 그 전쟁에서 승리하며 세계정부의 왕이 되었으며 조이보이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이보이는 데비버 원피스를 포함하여 고대병기와 포네그리프를 세상에 남겼고 자신의 의지가 꺼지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D의 의지는 수백 년간 이어졌고 몽키디 루피가 태양신 니카의 의지를 이어받으며 해방의 전사가 되어 세상에 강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무는 루피를 보며 조이보이를 떠올렸고 마리조아 내부에 보관된 거대한 밀짚 모자를 보며 루피의 숲에서를 보는 장면이 있기에 이무 역시 루피가 조이보이의 의지를 잇는 인물이라는 것을 어렴풋이 깨달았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이보이 역시 밀짚 모자를 썼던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로성은 이무의 정체를 아는 유일한 인물들이며 이무의 명령을 수행하는 충신들입니다. 이무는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위하여 자신의 정체를 눈치채기만 하여도 곧바로 그 인물을 처단하며 이 때문에 마리조아의 근위병들 사이에서는 환상의 방에서 무언가를 보며 목숨을 잃게 된다는 괴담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무는 오로성에게만큼은 정체를 드러내며 오로성과 상의를 하는 모습과 오로성을 통하여 무언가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이무는 오로성을 신뢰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오로성들 역시 이무에게 맹목적인 충성을 보이고 있으며 이무의 명령이라면 무엇이든 수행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무는 현재 신세계에서 날뛰는 D의 일족들은 자신의 이름의 진정한 뜻조차 모르고 날뛰는 애송이에 불과하다고 말했기에 사실상 사왕들도 크게 경계를 하고 있지 않을 것이며 심지어 로저, 드래곤 등 D의 이름을 걸고 세계정부에 대항하는 이들조차 자신에게는 크나큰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그러한 이무조차 루피, 티치, 시라호시, 비비만큼은 크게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우선 루피는 태양신 니카의 의지를 이은 인물이자 조이보이 이후 최초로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능력을 각성했기에 이무가 루피를 경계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티치 역시 원피스 세계관 최초로 두 개의 악마 열매를 먹는데 성공했으며 정상열전 이후 사왕에 등극하며 세계를 목표로 하며 야욕을 드러내고 있기에 이무가 티치를 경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라호시는 고대병기 포세이돈이며 존재만으로 세계정부의 위협이 되며 루피와도 유대관계가 있는 인물이기에 이무가 시라호시가 진정한 힘을 깨우치는 것을 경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비 역시 세상의 포네그리프를 퍼뜨린 릴리의 후손이기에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무의 정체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각에서는 이무의 정체가 바스라는 설이 존재합니다. 바스는 하늘섬의 주민 모두에게 존경을 받는 신적인 존재라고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하늘섬이 팔백 년 전에 존재했던 고대 왕국 중 하나였는데 모종의 이유로 공중에 떠오르게 되며 유일하게 팔백 년 전의 문명을 유지 중인 섬이라는 떡밥도 존재하기에 바스가 하늘섬의 주민들에게 존경을 받는 이유 역시 팔백 년 전부터 신적인 존재로 군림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루피는 바스를 보자마자 이거 물개 아니야? 너희들 왜 이런 걸 동경해? 라고 말하며 바스를 처음 본 순간부터 바스를 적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기에 이 역시 루피와 이무가 대립함을 암시한 떡밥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무가 바스가 맞다면 이무의 얼굴을 대충 예상할 수 있습니다. 다만 독자들 사이에서는 바스의 디자인이 최종 보스의 디자인과는 어울리지 않기에 이무의 디자인이 바스가 아니길 바라는 여론이 많으며 바스와 이무의 눈이 다르기에 이무의 얼굴이 바스와 닮지 않았을 가능성 역시 높습니다.